안전관리 계획에 관련된 그 건설안전지도사 2차 실기 문제를 풀어보면 건설기술진흥법 시행규칙에 나오는 제58조의 안전관리 계획의 수립기준 별표 7과 같다 해서 별표 7의 근거자료를 두고 있는 문제예요. 문제를 보면 건설기술진흥법 시행규칙에서 정하고 있는 총괄 안전관리계획의 수립기준을 쓰는데 건설공사의 개요, 현장 특성 분석 4가지, 현장 운영 계획 5가지, 비상시 긴급조치 계획 2가지 이렇게 쓰라고 했어요. 원래는 그 별표 7에 그 두 가지 종류가 나오거든요. 총괄 안전관리 계획이랑 공종별 세부 안전관리 계획이 나오는데 기출문제에서는 총괄 안전관리 계획에 대한 것만 출제가 된 거예요. 혹시 한 번 더 출제가 된다라고 하면 공종별 세부 안전관리 계획도 나올 수가 있겠죠. 일단 기출문제 나온 거부터 풀어보면, 자, 그러면 안전관리 계획서는 뭐냐? 뭐 대표적으로 보면 건설공사 중에 안전사고를 예방을 하는데 일단 뭐 예를 들면 구조물의 안전사고라든지 아니면 공사장 내 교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리고 주변 시설물에 대한 보호, 예방 차원에서 이제 건설공사 중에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목적으로 안전관리 계획서를 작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안전관리 계획서를 어떻게 제출을 하냐? 그거는 그 시공자, 건설 사업자나 주택건설 등록업자가 안전관리 계획서를 작성을 해요. 그 작성을 하고 나서 감리자한테 검토 확인을 받고 나서 그거를 발주자한테 제출을 하면 발주자는 그거에 대한 사본을 인허가 기관의 장에게 접수를 해요. 접수를 하고 나면 발주청이나 인허가 기관의 장이 안전진단 전문기관에 의뢰를 하게 돼서 그거에 대한 확인을 받고 이제 승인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공자가 이제 착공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관리 계획서를 건설공사 착공 전까지 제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가 나온 거는 여기서 말하는 안전관리 계획서의 수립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실제 제출 절차가 아니고 그거에 대한 계획서를 어떻게 작성, 어떤 내용을 포함을 시켜서 작성을 해야 되냐, 그 문제예요. 그러면 첫 번째는 보면 뭐 일단 안전관리 계획 수립 대상 관련돼서는 건설기술진흥법 시행령 제98조의 수립 대상이 나와요. 뭐 대표적으로 뭐 간단하게 몇 개를 보면 뭐 시특법에 따른 1종 시설물 및 2종 시설물 건설공사, 뭐 그리고 해체공사도 포함되고, 또 지하 10m 이상 굴착하는 건설공사, 폭발물 사용으로 주변에 영향이 되는 건설공사, 그리고 뭐 10층 이상 건축물의 리모델링 또는 해체공사, 그리고 검진법 시행령에 되는 101조의 가설구조물 사용하는 건설공사 관련해서 뭐 비계, 거푸집, 지보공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요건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 문제에선 요게 나온 게 아니라 총괄 안전관리계획의 수립 기준이 나온 거죠. 아까 뭐라고 했냐면 안전관리 계획의 수립 기준 두 가지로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총괄 안전관리계획, 두 번째는 공종별 세부 안전관리계획이 있는데 그 중에서 총괄 안전관리계획을 건설공사 전반에 대해서 작성을 한 다음에 건설공사 착공 전까지 제출하는 그거에 대한 수립 기준을 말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개요를 쓰라고 했어요. 공사 전반에 대한 개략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현장 위치도, 공사 개요서, 전체 공정표 및 설계 도서를 제출을 하고 일단 설계 도서에 구조도면이 필수로 들어가야 된대요. 그 다음에 현장 특성 분석에서는 이게 두 번째 문제예요. 주변 지장물 여건, 즉 지하 매설물은 뭐가 있는지 아니면 인접시 가까운데 시설물 같은 것은 뭐가 있는지 또는 지반 조건, 뭐 지질 특성, 지하 수위, 시추 주상도 같은 현장 시공 조건과 시공 단계에서 있는 위험 요소, 그에 대한 저감 대책, 공사장 주변 안전관리 대책, 뭐 요런 내용을 이제 첨부를 하게 되는 거죠. 현장 특성 분석 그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장 운영 계획인데 안전관리 조직과 공정별 안전점검 계획, 안전관리비 집행 계획을 수립하는 부분이 현장 운영 계획이에요. 그 중에서 정기안전 점검 실시 대상과 안전관리 계획 수립 대상을 일치하는지, 두 번째는 계획 수립 변경 시 재검토 의뢰를 해야 하고, 안전관리 계획 수립 대상에 따른 안전관리 집행 계획은 건설공사 안전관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라서 수립을 하게 되고, 또 네 번째로는 이제 비상시 긴급조치 계획. 요거는 이제 공사 현장에서 사고나 재난, 기상이변 등 비상사태에 대비한 사항과 화재 발생에 대비한 비상대피 훈련에 대한 거를 수립을 하라는 거예요. 요렇게 내용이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개요 들어가고 현장 특성 분석 들어가야 되고 현장 운영 계획, 비상시 긴급조치 계획에 대해서 쓰는 거고, 각 항목이 이제 요 문제에 25점짜리 문제에 각 다 전체 다 쓰는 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조금 간략하게 줄여놓은 거고 실제 거기를 한번 봐볼게요. 법규로서 적어놓은 거 별표에 포함된 걸 그대로 적어놓은 걸 보면 한참 길어요. 그리고 말도 어렵고 그래서 그걸 한번 다시 다시 꼼꼼하게 읽어볼게요. 이게 별표 안에 들어있는 그대로 내용을 적어놓은 거예요. 아까는 조금 정리를 해놓은 거고 첫 번째는 건설공사의 개요. 이게 1번이었죠. 1번. 건설공사의 개요는 공사 전반에 대한 개략을 파악하기 위한 위치도, 공사 개요, 전체 공정표 및 설계 도서 요거를 포함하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는 현장 특성을 분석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현장 여건 분석, 주변에 매설물이 뭐가 있는지, 인접시설물이 뭐가 있는지 포함을 시키고 지반 조건, 지질 특성, 지하수위 이런 거랑 현장 시공 조건, 주변 교통 여건 및 환경 요소 등 이런 부분을 분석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시공 단계 위험 요소, 위험성 및 그거에 대한 저감 대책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 핵심 관리가 필요한 공정으로 선정된 공정의 위험 요소, 위험성 및 그에 대한 저감 대책. 두 번째는 시공 단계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위험 요소, 위험성 및 그에 대한 저감 대책. 그리고 뭐 건설진흥법 시행령 제75조의 제2항의 제1항, 지금 제가 여기를 보는데 발주청이 안전계획 계획서를 수립해야 하는 건설공사의 실시 설계를 할 때에는 시공과정의 안정성 확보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설계의 안정성 검토를 국토안전관리원에 대해 의뢰를 해야 된다. 여기에서 설계의 안정성 검토를 실시하는 경우 그게 요거에 해당되는 거고, 두 번째는 같은 조의 2항에 여기죠. 2항에 1호예요. 그러면 시공 단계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위험요소, 위험성 및 그에 대한 저감 대책에 관한 사항, 그리고 그 같은 조의 4호항이네요. 4항에 발주청은 검토 결과 시공 과정의 안정성 확보를 위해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설계도서의 보완, 변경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이고, 세 번째로는 앞에서 말한 핵심관리 필요 공정에 대한 저감 대책, 시공 단계에 반드시 필요한 저감 대책, 그러니까 위험 요소에 대한 저감 대책을 빼고 나머지 시공 단계에서 위험 요소나 위험성을 발굴할 경우에 저감 대책 마련에 관한 사항을 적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사장 주변 안전관리 대책은 공사 중 지하 매설물의 방호, 인접시설물 및 지반의 보호 등 공사장 및 공사 현장 주변에 대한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그거고, 네 번째는 이제 통행 안전시설의 설치 및 교통소통 계획, 공사장 주변의 교통소통 대책이라든지 교통안전시설물, 교통사고 예방대책 등 교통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그리고 공사장 내부의 주요 지점별 건설기계, 장비의 전담 유도원 배치 계획, 이렇게 해서 현장 특성 분석 네 가지. 크게 뭐가 있었냐면 현장 여건 분석, 두 번째는 각 시공 단계의 위험 요소, 위험성 및 그에 대한 저감 대책, 그리고 세 번째는 공사장 주변 안전관리 대책, 네 번째는 통행 안전시설의 설치 및 교통소통 계획이에요. 일단 세부 내역까지는 적기가 쉽지가 않으면 일단 대표적으로 큰 가로 있는 요거 네 가지는 일단 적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현장 운영 계획이고, 첫 번째로 조직이 있어야 되겠죠. 안전관리 조직. 공사관리 조직 및 임무에 관한 사항으로서 시설물의 시공안전 및 공사장 주변 안전에 대한 점검 확인 등을 위한 관리 조직표. 두 번째는 공정별 안전점검 계획이에요. 자체 안전점검, 정기 안전점검의 시기 내용, 안전점검 공정표, 안전점검 체크리스트 등 실시 계획 등에 관한 사항. 두 번째는 계측 장비 및 폐쇄회로 텔레비전 등 안전 모니터링 장비의 설치 및 운용 계획에 관한 사항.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전관리비 집행 계획, 안전관리비 계상하는 거, 산출 집행 계획하는 거, 사용 계획하는 거에 대한 사항.
안전교육 계획, 안전교육 계획표, 교육의 종류 내용 및 교육관리에 관한 사항, 안전관리 계획, 이행보호 계획, 위험한 공정으로 감독관의 작업 허가가 필요한 경우 공정과 그 시기, 안전관리 계획, 승인권자의 안전관리 계획 이행 여부 등에 대한 정기적 보고 계획. 이렇게 해서 이제 큰 제목으로 하면 현장 운영 계획에서는 안전관리 조직, 공정별 안전점검 계획, 안전관리비 집행 계획, 안전교육 계획, 안전관리 계획, 이행보호 계획, 요거에 대해서 이제 5가지를 쓰시면 되겠죠. 대표적으로 요거는 암기하고 계셔야 되겠죠. 조직이 있으면 또 각각 공정별로 지금 제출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계획, 그리고 원래 안전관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돈이 필요하게 되니까 관리비를 집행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작업자들을 계속 교육을 시켜야 되니까 안전교육 계획, 그리고 그 계획이 잘 되고 있는지 이행을 보고하고 계획하는 것, 요걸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이제 비상시 긴급조치 계획. 여기에서도 공사 현장에서 원래 그 평상시의 상황이 아닌 비상적인 비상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것, 재난이 발생하거나 기상이 갑자기 변하거나 아니면 갑자기 사고가 났거나 하게 되면 비상 상태니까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기 위해서 내부, 외부, 비상 연락망, 비상 동원 조직, 경보체제, 응급조치 및 복구 등에 관한 사항, 요런 거랑 건축 공사 중 화재 발생을 대비한 대피로 확보 및 비상대피 훈련 계획에 관한 사항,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이제 포함시켜서 그 비상시 긴급 조치 계획안에 이제 작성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비상조치 긴급 조치 계획은 공사 현장의 사고, 재난, 기상이변 등에 대한 내용하고 이제 화재 발생 시 처리하는 거, 그다음 비상대피 훈련 계획에 관한 사항을 이제 해서 <clears throat> 이제 총괄 안전관리 계획에 대해서 이제 수립을 하고 이 기준으로 해서 수립을 해서 이제 건설공사 착공 전까지 그 발주자한테 제출을 하고, 제출한 다음에는 이제 그 받은 발주자는 그 사본, 안전관리 계획서의 사본을 가지고 이제 안전 그 인허가 기관에 제출을 하면 그 인허가 기관은 이제 그 점검 전문 거기에다가 이제 제출을 해서 이제 검토 확인을 받았는데 최종적으로 승인을 받고 나서 이제 시공을 하면 이제 건설을 착공하면 되겠죠. 요것도 이제 그 문제를 가지고 한 장, 한 장 반에서 두 장 정도 적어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되게 포괄적이에요. 그래서 먼저 큰 제목 먼저 암기를 하시고 나서 그 큰 제목을 가지고 말을 만드는 연습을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